안녕하십니까, 배꼽빌라 재훈입니다. 비상사태입니다, 형님들. 지금 타고 있는 차를 솔직히 진짜 팔려고 했거든요. 이제 팔아서 이제 조금 그래도 괜찮은 차를 사려고 알아보다 보니까 전 몰랐거든요. 이 문짝이 뗐던 그 자국이 남아가지고 이게 사고차로 분류가 된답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 제가 그래서 어제부터 잠을 못 잤어요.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이거 어떻게든 복수를 내가 제대로 해야 된다. 그래서 제가 비장의 무기를 제 차 트렁크에다 넣어놨습니다. 유령, 오늘 제대로 한번 조지겠습니다. 아니 근데 진짜 사고차가 돼가지고 아씨.
자기야, 우리 오늘 뭐 하기로 했지? 뭐 하기로 한 것 같은데.
어, 그러니까 뭐 하기로 한 것 같은데? 뭐였지?
아, 아 우리 오늘 결혼하기로 했잖아.
아, 그래서 이 부재중이 이렇게 많이 찍혀줬었구나. 아, 귀찮다. 그냥 다음 주에 하자.
그래. 자기야, 우리 신혼여행은 어디로 가?
요즘 뭐 광장시장 많이 가던데?
와, 너무 좋다. 신혼집은?
아, 내 친구가 투룸 사는데 방 한 개 내준대.
아, 진짜 멋지다. 가구는?
그냥 버려진 거 그냥 주워 쓰지 뭐.
와, 너무 좋아. 인터넷은?
아, 그냥 쓰던 거 계속 쓰지 뭐.
헤어지자. 아정당을 몰라?
아정당? 아정당이 뭐야? 인터넷 가전렌탈 국내 가입자 수 일 위 아정당? 약정이 끝난 인터넷 정수기 가만두면 한 푼도 못 받는데 인터넷은 최대 사십칠만 원, 정수기는 삼십만 원, 최대 칠십칠만 원에 당일 지급해준다고?
알뜰폰도 쓰던 번호 그대로 개통되는데 그걸 몰랐다고? 아. 아이씨, 저 지금 파혼했는데 저랑 결혼하실래요?
아, 저야 뭐 좋죠.
혹시 인터넷 어디서 가입하셨어요?
아, 당연히 아정당이죠. 삼백육십오 일 밤 열 시까지 상담 가능한데.
저랑 결혼해요. 혼인신고하러 가요.
나 오늘 와이프 생겼는데? 가죠.
어우 추워. 아우, 따뜻한 집이구만. 안녕. 야, 저 며칠 전에 나 저기 부대찌개집 갔는데
아, 어쩌라고.
이렇게 또 심술이 바가지로 나셨어요. 응? 아, 또 맛있는 게 있네. 아니, 부대찌개 먹을래? 어때?
아, 그거 먹지 마.
왜?
아, 내 거.
하나만 먹게.
아, 너. 아.
왜 이렇게 심술이 났어? 아. 응? 왜? 왜 이렇게 저기압이야 오늘? 물 안 줘도 돼?
뭔 일이냐 너? 싸웠어 형이랑? 왜 왜 왜?
아니, 자동차 등록증
등록증? 차에, 차에 있는 거 아니야? 난 차에다 놔뒀는데.
준비해놔야 되는데.
왜?
아, 차 팔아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그 너 차 바꾼다고 한 거? 그거 그냥 뭐 해외 딜러 그런 데 올려놓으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등록증 있어야 가져갈 거 아니야.
등록증 어디다 놔뒀길래? 등록증 원래 다 시방 여기 이런 데 있잖아. 그거 차 잘 찾아봐.
아이, 뭐 씨발 조용히 해.
영이랑 싸웠어? 왜?
아, 차 가지러 왔었는데 감가가 백이십만 원 됐어. 아, 사백만 원짜리 차에 감가 백이십이야.
왜?
아,
너 앞에 범퍼 그 날라간 것 때문에?
문자.
문자? 아니 그거 그냥 뗐다 붙인 그거잖아 그냥.
아니, 그니까 문짝을 왜 띄냐고. 내가 어제 얘기했어. 그 친한 형이 장난친다고 문짝 띄었다.
어.
그게 말이 되니. 누가 장난으로 문짝을 띄네. 아, 동생이 사,
아니 근데 그게 감가가 된다고?
사고차잖아.
왜 사고, 사고가 아니잖아. 그러니까 문을 뗐다 붙인.
아, 그니까 누가 봤을 때 사고차가 되잖아, 그게. 문짝을 왜 떼가지고. 아씨.
아니 얼, 얼마 됐는데?
백이십, 백이십에다가 뭐 추가 이거저거 하면 이백 됐어.
아니 차가 사백만 원짜리인데 문 한.
아, 그니까 오십 퍼센트 감.
그래서 형이 소고기도 사줬잖아.
아, 소고기 얼마 나왔는데. 십만 원 나온 거 가지고.
그 딜러한테 보여줬어? 이게 사고 아니라고? 아니 그 장난으로 그냥 뗐다 그냥 잠시. 야 우리 한 거
아니, 보여줬지. 근데 사고 난 다음에 이 장난친지 누가 하니.
아니 한 시간도 안 뗐는데 그냥 뗐다 그냥 잠시.
아니, 그거 자국이 남잖아, 자국이. 그럼 내가, 내가 그럼 형 팔 뺐다가 붙여봐?
그 자
그럼 형 흉터 안 남을 것 같아? 아, 이거 장난쳐도 감이 없어. 저렇게 감 없으니까 웃찾사가 없어지지.
아니 그게 그렇게 되냐? 아니 그래서 그 감가가 다 됐대? 사백도 못 받아?
아니, 못 받는다고 이백, 이백이라고!
왜 이렇게 화를 내? 우리 예전에 얘기할 때 그 뭐 콘텐츠 하거나 할 때 이 정도는 괜찮, 서로 합의를 다 하고.
아니, 재산상의 피해를 주면 어떡하냐고, 재산상의 피해를.
아니 나는 아니 그냥 차 뭐
아, 씨. 아이! 아이!
아니 우리 얘기했잖냐 재훈아. 그 콘텐츠로 좀 장난치는 거는 서로 넘어가는 거. 그때 내 비상금 너 해서 백, 백만 원 정도 나도 회사한테 뺏기고.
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뭐를? 아, 뭘 뺏겨. 해수 돈이 형 돈이지.
어?
가정 돈이.
어 진짜.
알았어, 형. 장난친 건데 내가 이해 못했다. 뭐 사실 우리, 아니, 우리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해하는 거지?
아니야 아니 형도 어, 형도 세- 세게 한 건 미안해. 아니 나 이렇게 감가된지 몰랐어.
알았어, 알았어. 그래.
어, 형 부대찌개 사줄게.
오케이, 장난치는 거 인정. 그러면 형도 나 인정하고 서로 인정하자 이제 앞으로.
어. 그래, 우리 그렇게 하기로 했잖아. 응?
잠깐만, 나 저기 차에 좀 갔다 와야 되거든. 차에 갔다 올게.
응. 차에 왜?
아, 나 뭐 좀 꺼달라고.
음. 존나 맛있네. 진짜 되나? 어, 여보세요. 어, 야, 진석아, 지금 통화 가능해? 아, 내가 좀 한 개 물어보려고. 근데 그게 나중에 팔 때 감가 사유가 되나? 아, 그래? 아, 그런 것까지 봐? 어, 알겠어, 알겠어. 어, 음, 조만간, 어, 내가 한번 갈게. 어, 어. 아, 좋네.
아! 준비했습니다. 카톡을 보내야겠죠? 이 개 쫄탱이 새끼 이거 아주 헐레벌떡 뛰어올 놈이. 씨. 일단 카톡 보낼게요. 보냈습니다. 내 아시는 분 중에 목수 있거든.
음.
톱이 큰 게 있어. 홍차 반토막 갈게. 농담 같아? 아니지? 난 몰라, 그지?
우와. 우와.
씨발. 아이씨, 야, 시동이 안 걸려. 아이, 아야, 오지마.
아, 씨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아야, 오지마.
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
오지 말라고.
하지 마, 진짜 하지 마. 아, 진짜 하지 마.
아, 하지 말라고. 나와. 가, 가, 가. 아, 왜 내려왔어?
아, 진짜 하지 마.
뭐를?
아, 내려놔, 내려놔, 진짜 내려놔.
아, 뭐를?
아, 진짜 내려놓고 얘기해, 진짜. 아, 진짜. 재훈아, 재훈아.
아우, 씨발, 시동이 안 걸려.
아, 진짜 제발. 재훈아, 재훈아.
아, 그니까 왜 그런 짓을 해서 그래? 그런 짓을 해서 그래?
왜 그냐? 아, 내려놓고 얘기해.
아, 오지 마! 절로 가, 떨어져.
하지 마.
아, 뭐 하는 거야, 이게? 이게 무슨 꼴이야?
아, 야, 그렇다고 차를 진짜 부시면 그거 하면 어떡하냐?
아, 씨. 감가 어떻게 할 거야?
감가!
아,
감가! 감가 어떻게 할 거냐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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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감가 어떻게 할 거?
내, 내, 내 차례 해줄게. 내가 해줄게.
어떻게 해? 오지마, 떨어져.
아, 내 진짜. 아니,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.
이런 꼴 없을 줄 알고 그 지랄로 떠온 거야?
아, 난 진짜 강까지 할 줄도 모르고 그냥 이렇게 끝날 줄 알았지. 나 진짜 몰랐어. 나 차에 대한 지식이 없나 봐. 나
어떻게 보상할 거냐고.
노래자랑 할까?
네.
어?
가라고.
아, 아 진짜로?
가라고.
죄송합니다.
이게 무슨 소리야! 이게 무슨 소리야! 이게 무슨 소리야! 아,
차라리 재훈아, 분 풀릴 때까지 한번 차, 차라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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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차가
어떻게 할 거야? 물어줄 거야? 뭐 어떻게 할 거야?
내가 내가 물어줄게. 근데 얼마 얼만데?
아, 침 뱉어.
어?
침 뱉으라고 차에. 못해?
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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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할게 할게. 아, 침 모으고 있어.
못해?
모으고 있었어. 침 모으고 있었잖아.
돈 내내 뱉어. 아, 존나 열받아. 제대로 안 뱉어?
아, 아, 아,
아, 저거 장난치나.
아, 아니 아니 아니.
뱉으라고. 뱉어! 일로와, 여기서. 아유씨, 그지 같은 바지. 씨. 쳐. 엉덩이 대 제대로.
풀려 그러면?
어, 대.
차. 어, 씨발.
대. 가. 꺼지라고! 경고할게. 다음번에 하면 진짜 썰어버린다.
아니 진짜?
나와.
뭐지 이게?
배꼽 빌라 뚜루루뚜루 배꼽 빌라 뚜루루뚜루.
배꼽빌라 뚜루루뚜루 배꼽빌라 뚜루루뚜루 배꼽빌라 뚜루루.
형, 형, 노래 좀 그만해봐.
왜?
아, 지금 구독자님들한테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.
아, 해.
영상에 지금 세 개 네모난 거 누르실 수 있잖아요. 다음 영상도 되게 재밌는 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, 야, 그리고 그거 여기 동그라미 구독 버튼 보이시죠?
어?
그거 구독도 좀 눌러주세요.
어, 눌러주세요.
부탁드려요.